안녕하세요, 라진입니다. 그간에 개인적인 사고가 있어 이렇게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빨리 여러분들에게 소식들을 들려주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이렇게 들려주게 되네요. 기다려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갤럭시s11 놀라운 카메라 성능에 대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갤럭시 에스십일은 아직 발표되려면 오, 육 개월이 지나야 하지만 첫 번째 소문은 며칠 전 이미 공개가 됐죠. 삼성 플래그십이기에 이런 소문들이 빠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나온 화려한 갤럭시s11 카메라 소문은 일억 팔백만 화소로 통합되는 더 나은 카메라 시스템을 갖추고 다섯 배 광학줌을 지원할 것이라는 겁니다. 전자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업계 최초로 영 점 칠 마이크로미터 픽셀 크기를 구현한 모바일 이미지 센서 아이소셀 슬림 지에이치원을 공개했는데요. 아이소셀 슬림 지에이치원은 삼성전자의 축적된 나노미터 단위의 초미세 공정 기술력과 개발 노하우를 적용해 영 점 칠 마이크로미터 픽셀로 사천삼백칠십만 화소를 구현한 제품입니다. 동일한 화소의 영 점 팔 마이크로미터 픽셀 이미지 센서 대비 카메라 모듈의 크기와 두께를 줄일 수 있어 슬림한 디자인과 고화소가 필요한 모바일 기기에 최적화된 것이 특징인데요. 아이소셀 슬림 지에이치원을 카메라 홀이 있는 전면 인피니티 디스플레이에 사용하면 디스플레이 면적 손실을 줄일 수 있어 갤럭시s11 전면 카메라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후면 카메라는 전작 트리플 카메라를 넘어서 광각과 망원, 초광각, 기과시간 티오에프까지 지원하는 쿼드 카메라를 탑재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일억 팔백만 화소로 고화질 촬영을 지원하고 무려 광학 다섯 배 줌 기능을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지난 오월 삼성전기는 새로운 다섯 배 광학 모듈을 대량 생산하기 시작했다고 발표했고, 삼성전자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는 지난 팔월 일억 팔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개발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은 의심할 여지 없이 애플 포함 주요 경쟁업체에서 제공되지 않는 기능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갤럭시 에스십일의 놀라운 카메라 성능은 다섯 배 광학줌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카메라를 통해 과일에 들어있는 설탕의 양, 수분 섭취 여부 등을 감지할 수 있는 새로운 카메라 시스템이 도입될 거라고 하는데요. 네덜란드 블로그 렛츠고 디지털은 여러 광원을 포함하는 전자장치에 대한 삼성 특허 응용 프로그램으로 뒷면에 카메라 적외선 분광기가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를 통해 갤럭시 에스십일은 아이알 및 가시광선을 포함한 물체를 향해 전자기파를 보내서 분광계로 다시 받아 신호를 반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특수 칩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수분 수준, 설탕 수준 및 심박수를 포함하여 해당 대상의 여러 특성을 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다 미래적인 용도로는 씨오투 또는 혈당 수준을 측정하거나 염기 성분을 탐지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으며 알약을 카메라에 비추면 약 성분 또한 캐치해낼 수 있다고 하네요. 삼성은 이 기술을 사용하여 Face 아이디에 대한 자체 대안을 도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물체를 분석할 수 있는 새로운 카메라뿐만 아니라 더 나은 줌을 위해 잠망경 렌즈가 장착된 복잡한 다섯 개의 렌즈 카메라 시스템이 포함된 경우 삼성 플래그십폰이 어떻게 디자인될지가 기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더욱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라진이었습니다.